그리고 가장 먼저 특별한 현장에 나가 있는 그녀부터 불러보죠. 양수아 씨.
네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, 프로야구의 모든 것을 볼 수 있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이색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 마치 녹색 그라운드를 옮겨놓은 듯한 이 작은 경기장에는요, 많은 분들이 지금 체험을 하고 계시는데요. 프로야구가 최다 관객인 500만 명을 넘어서면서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. 이곳에서는요, 직접 야구를 또 배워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침 또 열심히 연습을 하고 계시는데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직접 이렇게 체험해보니까 어떠세요?
야구를 보기만 하다가 막 이제 친구들이랑 와서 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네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예.
네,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네. 지금 제 옆에는요, 또 담당자분이 나와 계시거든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어떻게 여기 이런 전시관을 또 주최를 하게 되셨어요?
네, 700만 관중 시대를 맞아서 야구가 이제 국민 스포츠가 됐잖아요. 그래서 단순하게 관람뿐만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 문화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이번 행사를 기획을 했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또 체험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야구의 역사와 그 감동의 순간들을 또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전시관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여러분 기억하시죠? 제가 딱 말하는 순간 여러분이 기억이 딱 떠오르실 것 같은데 한국 최초 이 야구의 금메달을 땄던 그 순간이죠. 바로 베이징 올림픽의 금메달입니다.
그쵸.
와, 아직도 생각하면요, 너무
아, 영광의 순간이죠.
아우, 저거예요?
뿌듯하고 네, 기분이 좋은데요. 이곳에 직접 오셔서 아이들과 좋은 추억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양수아였습니다.